울릉도 북쪽 해안 동쪽에 자리 잡은 천부리는 해변을 제외하고는 400m 이상의 산으로 둘러싸인 마을.
예.
7년 전 정헌종 씨는 우연히 이 마을로 찾아오게 됐는데요.
자, 이건 잘 안 사는데, 그거 위에 이렇게 안 부서지게.
네.
아니다, 이게 손에 들고 가면 돼.
자, 요렇게 대라.
아, 잠깐만, 내가 꽉 묶게. 아니, 꽉 묶어야 돼.
아니.
갈 길이 멀기 때문에 단단히 묶어야 합니다.
느슨한데, 그다음 이게 싹 빠져버리거든.
됐거든요.
네, 고맙습니다. 됐네.
뭐 이렇게 사신 거예요, 오늘은?
오늘 이제 뭐, 당분간 먹을, 뭐, 달걀하고, 뭐, 생채 좀 사고 있어요. 채소 종류.
내려오시면 마트 꼭 들리시나 봐요.
들려야 돼요. 그 뭐, 들려서 필요한 게, 뭐, 먹는 게 필요한 게 많거든요.
간단한 장보기가 끝나면 또 들르는 곳이 있죠.
국장님, 우편물 없는겨? 예. 안녕하세요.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아휴, 복 많이 받으시고요. 네. 고맙습니다. 이게 왜 이제 오노?
많이 숨겨졌어.
우체국과 무언의 약속을 하고 지내는 사이가 된 것이죠.
제가 내려올 때마다 이렇게 그 우체국하고 저거 약속을 했어요. 이거 맡겨놓으면 나는 찾아간다.
인근 시내에서도 차를 타고 20분, 내려서도 40분은 꼬박 산길을 걸어야 하는 천부 깍개등. 산을 좋아하던 헌종 씨는 깍개등의 풍광에 반해 이곳에 숨어들듯 찾아와 집을 지었습니다. 천부 깍개등의 유일한 주민이 된 것이죠. 그는 이곳에서 강아지와 함께 6번째 겨울을 보내고 있습니다.
호젓하고 한가로운 삶을 원했지만 깍개등의 하루는 바삐 흘러갑니다. 돈만 있으면 살 수 있었던 물건들도 이곳에서는 자급자족해야 하죠.
배낭도 이제 오래돼가 못 쓰게 됐고, 그 지게가 고장 나가지고요. 등받이를 좀 만들려고. 예, 내가 이런 건 잘 못해갖고. <laughs>
못 쓰는 물건들을 재활용하면서 작은 성취감이 느껴진답니다.
아니, 다 됐어요. 잘 됐어요. 지게치고 너무 고급지다.
앞에서만 보면 그냥 등산 가시는 분 같은데?
됐죠? 네. 자, 일하러 갑니다, 이제. 실전.
긴 겨울을 대비해 헌종 씨가 봄부터 가을까지 저장해둔 곳간이 있는데요.
이거는 고들빼기. 고들빼기. 여기 고들빼기가 많아요. 그래서 큰 것만 골라가지고. 이건 도래. 녹차 대용으로 맨날 조선시대 때 많이 먹던 거예요. 여긴 도래가 많이 나거든요. 냄새 좋아요.
이런 거 공부하신 거예요? 원래 다 하시는 거예요?
아니, 이제 뭐, 촌에 온다고 이것저것 조금 이제 공부한 것도 있고, 이제 여기 와서 이제 여러 사람들한테 귀뜸으로 듣고, 이 흉내만 내는 거예요, 흉내만. <laughs>
이 효소들이 깍개등에서 겨울을 나는 헌종 씨에게 귀한 식재료가 되어줍니다. 동면에 들어가야 할 것만 같은 매서운 추위, 헌종 씨가 단단히 채비를 하고 나섭니다.
아시는 형님이 해보라고 해봤는데 이게 쉬운 것도 아니더라고요. 가을에 일이 많아갖고 애들 겨울 준비를 해줘야 되는데 못했다고. 거기까지는 안 물기라. 나한테는 달라붙을 수도 있는데.
취미 삼아 시작한 양봉인데 살들이 보살피지 못해 자연스럽게 꿀을 묵혀두게 된 것이죠.
아, 그래도 꿀이 오래된 거라 가지고 좋네. 상태가 좋네. 좀 <clears throat> 상태가 좋으니까 이거 내 좀 먹고 좀 나눠 먹고.
풍족하진 않아도 마음만은 한없이 여유로운 깍개등에서의 하루가 이렇게 흘러가고 있습니다. 집에서 나와 산길을 조금만 오르면 저 멀리 탁 트인 바다가 보이는 곳.
이따 저녁에 오징어 변에 여기서 나갈 거예요. 굉장히 보기 좋을 거라.
스스로 고립을 자처하며 찾아온 깍개등에서의 생활. 가슴에 품고 있는 작은 바람이 있다는데요.
여기 원두막 지어놓고 장구치고 막걸리 한잔하면 끝내줄 것 같죠? 그죠? 쌍두도 이 생각은 뭐고 아무 생각 없죠.
저 멀리 바다를 내려다보며 탁 트인 전망을 앞마당 삼아 사는 일. 그의 바람이 깍개등에 번져갑니다.